안녕 친구들. 오늘 여러분과 재미있는 산책을 같이 떠날 거예요. 기대되나요? 혹시 친구들은 소리가 들리는 작품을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는 다양한 소리로 가득하죠? 그럼 우리 잠시 눈을 감고 귀를 기울여 볼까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오늘 우리는 소리를 이용한 사운드 아트를 직접 경험해 볼 거예요. 여러분만의 상상력을 통해 사운드 아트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안녕 소리야 활동지와 함께 소리 산책을 떠나보아요. 여기는 부산시립미술관 어린이 갤러리예요. 와, 마치 우주선처럼 보여요. 가까이 다가가 볼까요? 빛이 나오는 문으로 들어가 가만히 서서 이곳을 느껴보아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이곳은 소리와 빛이 움직이는 신기한 공간이에요. 작가님이 채집한 자연의 소리와 작가님이 직접 만든 11가지의 소리를 입체적으로 들을 수 있어요. 작가님은 입체음향 기술을 활용해 여러분이 소리를 입체적으로 듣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대요. 소리가 뒤에서도 앞에서도 머리 위에서도 들린답니다. 선생님은 강아지 소리도 들렸고 윙윙 벌이 날아가는 소리도 들렸어요. 친구들, 잠깐만요. 저기 의자가 움직이는 것 같지 않나요? 함께 손을 올려보아요. 어떤 울림이 느껴지지 않나요? 둥둥둥 작은 울림이 느껴져요. 작가님은 진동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진동 소자를 여기 원형 의자 안에 넣었어요. 여러분도 지금 느껴지는 울림을 활동지에 선으로 표현해 볼까요? 이제 두 번째 작품을 경험할 거예요. 소리 산책을 잘 따라와 줄 수 있나요? 저기 매달려 있는 풍경들이 보이나요? 풍경은 한국 전통악기인 편경의 16개 음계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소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어? 저기 노란 불빛이 있는 동그라미가 바닥에 있어요. 아래에 서볼까요? 친구들이 전시장에 오게 된다면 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처럼요. 선생님이 서 있는 자리도 폴짝, 친구들이 서 있는 자리도 폴짝. 함께 소리를 만들어 보아요. 친구들, 저기 천장을 바라볼까요? 줄을 타고 내려와 무언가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 무엇인지 가까이 가볼까요? 선생님은 마치 정글의 나무줄기 같기도 하고 거미줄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친구들도 마음껏 상상력을 발휘해보아요. 자세히 살펴보니 스피커들이 매달려 있어요. 공간 사이로 들어가 서볼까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모두 같은 소리인가요? 다른 소리인가요? 이 작품에 설치된 센서가 친구들의 움직임에 반응해 바닥에 놓은 유신스를 작동시켜 스피커로 소리를 들려준답니다. 작품과 그림자의 모양을 관찰하고 어떤 소리가 들릴지 상상하여 활동지에 적어볼까요? 친구들은 소리를 연주해 본 적이 있나요? 저기 보이는 스크린 앞으로 다가가 볼까요? 지금까지 소리를 듣기만 했다면 이제 친구들의 손동작으로 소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이 작품은 노래의 손짓이라는 작품이에요. 립 모션이라는 이 작은 센서가 손동작을 인식하여 손을 움직이는 것으로 악기를 연주하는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어떤 음악을 연주해 볼까요? 활동지에 나와 있는 감정 그림 중 하나를 선택해 소리 지휘자가 되어 연주해 볼까요? 선생님은 즐거움을 선택해 연주해 볼게요. 친구들도 전시장에 온다면 소리 마법사가 되어 연주해 보아요. 권병준 작가님께서 부산시립미술관 야외 공간에 소리를 숨겨놓으셨대요. 총 12가지의 소리 보물찾기를 도와줄 17페이지에 있는 소리 지도를 함께 살펴볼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보물찾기를 해볼 거예요. 소리를 찾아야 하는 아주 특별한 보물찾기랍니다. 이제 헤드폰과 함께 소리를 찾아보아요. 선생님은 1번 소리를 찾아볼게요. 메오 메오 메오.
무슨 노래일까요? 다른 소리 보물도 찾아볼까요? 4번 소리도 들어볼게요. 소리를 들어보니 어떤 느낌이 드나요? 작가님이 만든 헤드폰을 쓰면 그 위치에 맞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Mèo mèo mèo, cửa mặt như mèo. Люблю тебя, люблю тебя, люблю. Спят усталые игрушки.
Sana'y di magmaliw ang
여기 숨어있는 소리 보물들은 아시아 여러 나라의 자장가와 동요랍니다. 다른 나라에서 불리는 노래를 듣고 어떤 기분이 드는지 느껴볼까요? 친구들은 어떤 노래가 마음에 들어왔나요? 가장 마음에 드는 노래를 떠올리며 그림으로 그려볼까요? 친구들과 함께 소리를 찾아 산책을 다녀온 시간이었어요. 소리를 듣기도, 느끼기도, 만들기도 했던 경험은 친구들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을까요? 평소 익숙하게 지나치던 자동차 소리, 풀벌레 소리, 핸드폰 벨소리 등 다양한 소리에 다시 귀 기울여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소리를 이용한 사운드 아트 작품을 통해 새로운 예술을 경험한 시간이 되길 바래요. 친구들이 오늘 소리 산책을 다녀왔듯이 다양한 미술 작품이 있는 부산시립미술관에서는 멋진 산책이 계속될 거예요. 안녕!